우리나라를 망치는 애들이에요. 지네 말 어? 듣게끔 하고 뒤로 다 기업들하고 거래하고 얼마나 못된 놈들인 줄 알아? 중앙일보는 이제 삼성하고는 거래 안 하지. 삼성이 중앙일보를 싫어하니까. 그거 하나뿐이지. 하지만 난 조선일보 폐간에 난 목숨 걸었어.
국회 탄핵 이후에 대화라니까요. 국회에서 남편이 탄핵 소추가 됐는데 헌재로 갔는데 본인이 조선일보를 무슨 수로 폐간을 시킬까요? 그러니까 이 내란은 진행 중이다. 여전히 이 차 계엄, 삼 차 계엄도 반드시 생각했구나. 계엄에서 언론사를 장악하지 않는 한 무슨 수로 폐간을 시키냐고요. 이게 이 발상 자체가 너무 신기하지 않습니까? 그런데 조선일보가 이천이십일 년에 이제 막 후보로 거론되고 윤석열이 또 이 김건희에 대해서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노정됐을 때 줄님은 어떻고 캔님은 어떠냐? 영부인의 성녀만 하란 법 있냐? 뭐 누구하고 대화하면서 그 칼럼을 썼다는 거예요. 그랬던 조선일보가 이런 녹취록이 이렇게 버젓이 있는데 이걸 그냥 가지고 있다고요? 그러니까 조선일보의 책임이 있는 거지, 이 정권 탄생에. 그래.